좀 심한 경우로 이게 옮겨져 가는 게 어떤 경우냐면 출산태기를 할 때 억지로 오행을 다 끌어다가 모아서 사주가 모양이 아주 형편없이 되는 경우를 사실 너무 많이 목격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사주교육하는 쌤, 사교쌤입니다. 자, 오늘도 명리학의 진심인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제가 이미 다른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듯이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명리학, 즉 사주팔자라는 것은 역사적으로 두 가지 종류밖에 없습니다. 보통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송대 이전의 삼명학이라고 해서 연주의 나부모행을 중심으로 신살과 십이운성을 중심으로 사람의 기륭을 보는 방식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송대 이후 자평명리학이라고 해서 일간과 월령을 위주로 한 기륭을 보는 방법으로 사주는 변모하게 됐습니다. 자, 갑자기 이제 사주 역사를 이야기하는 것은 오늘은 좀 중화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 기 때문에 그런데요. 자, 제가 현장에서 손님들과 상담을 할 때 손님들께 많이 이제 원리적인 부분에서 좀 듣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본인은 보통 특정 오행이 없기 때문에 그 오행이 운에서 들어오면 좋다고 들었는데 막상 실제로는 좋지 않았다. 혹은 본인은 특정 오행이 없기 때문에 그 오행이 운에서 들어오기만을 기다린다거나, 혹은 사주에 특정 오행이 없어서 이름을 지을 때 그 없는 오행을 좀 보충해서 지으면 좋지 않을까, 혹은 실제로 이름을 그렇게 지었다라는 분들에 대해서 이게 괜찮은 건지에 대한 질문을 상당히 좀 많이 나오게 됩니다. 사주라는 것에서 중화라는 개념은 상당히 중요한 지위에 있는 건 사실입니다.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이 명리학 중에 자평명리학이라는 것도 이 이름이 나오게 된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 자평명리학을 만든 서자평 선생님의 이름을 따서 자평명리학이라고 부른다는 설이 있고요. 다른 학설은 뭐냐면 또 물이 수평을 이루는 성질이 있듯이 사주는 중화를 중시함이 물의 수평을 맞춤과 같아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물을 대표하는 요 자수와 수평을 상징하는 이 평을 합쳐서 자평이라고 부르는 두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두 가지 학설 중에 뭐가 진짜 기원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확실히 과거부터 사주에서 중화라는 건 중요한 이치로 보고 있는 건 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사주를 처음 공부하던 시절엔 일간은 가급적 신강한 게 좋고 사주 내의 오행이 중화가 잘 되어 있는 게 좋다고 여겼던 적이 있는데요. 문제는 이게 좀 잘 맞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사주 내에 오행이 몇 개 좀 부족한, 즉 없는 오행이 있더라도 실제로 봤을 때 직업적으로도 좋고 문제가 없이 잘 살아가는 분들을 너무 쉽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중화를 본다는 것에 대해 근본적으로 좀 더 생각해 봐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무슨 말씀을 드리려는지 여기 사주를 하나 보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은 이 사주를 보시면 딱 바로 눈에 들어오는 게 있으실 겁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행의 중화라는 개념을 봤을 때 이 사주는 좀 중화적인 개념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주에 이제 우리가 금기운, 이 사주에서는 식상이 되겠죠. 그리고 수기운, 재성이나 비겁 같은 기운은 있는데 이 사주는 무토일간인데 화기가 없기 때문에 인성이 없는 거고요. 그리고 목기가 이 사주엔 전혀 없기 때문에 관살이 없는 사주가 된 거죠. 즉 그냥 쉽게 말해서 무인성의 무관성의 사주가 된 사주입니다. 알려져 있기로 우리가 보통 관이라는 것은요, 명예나 직위를 상징하기 때문에 무관사주가 되면 이제 과거에는 관직이라고 하고, 지금은 보통 우리가 좋은 직장이나 혹은 내가 공부한 것들이나 연구했던 것들을 바깥으로 좀 성과를 내는 것들과 거리가 멀다고 보통 이야기를 하고요. 인성은 보통 우리가 부모도 상징하지만 학문이나 문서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사주 내에 인성이 없으면 보통 학문과 거리가 멀다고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사주 내에 관이 없으면 뭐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무원과 같은 공직과는 좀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고 사주에 좀 뭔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그럴까라는 물음을 한번 가져봐야 합니다. 그래서 뭐 제 경험만 말씀드리면 좀 그렇기 때문에 2021년에 나온 여기 보시면 현대적 관에 대한 명리적 분석 연구라는 논문을 좀 가져왔는데, 관성에 대한 부분을 좀 이제 분석하는 부분인데, 재미있는 내용 중에 이제 실제 공무원분들을 대상으로 실제로 사주 내에 관이 잘 위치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좀 같이 조사를 이뤘는데요. 뭐 내용이 좀 많아 보이지만 중요한 내용은 여기 있습니다. 조사 대상자 중에 22명 중에 무관사주가 비율을 따지면 23% 정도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중에서 관이 천간에 있긴 한데 힘이 없는 경우, 좀 이제 관이 좀 약한 경우죠. 이런 경우가 여기도 역시 22%, 대략 50% 정도의 사람들이 무관이거나 관살이 그렇게 왕하지 않은 사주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공무원 같이 나라의 녹을 먹는 자리에 있는 분들이 사주 내에 뭐 관이 꼭 갖추고 있거나 하지 않은 경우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꼭 특정 십신이 없다고 해서 꼭 그 관련된 십성과 우리가 연이 떨어진다고 하는 것들은 좀 어떻게 보면 좀 너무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가 아닐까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지금 방금 보여드린 사주도 보시면 제가 위에 써놨는데요. 청대에 나온 자평진전에 보시면 식신격편에 두 번째로 나오는 사주인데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사각로의 사주입니다. 저도 처음에 이제 자평진전을 접했을 때 이 사주 명식을 봤을 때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어떤 부분이냐면 무관의 무인성인 사주가 높은 벼슬까지 갔다는 건데, 그러니까 여기서 각로라는 거는 사람의 이름이 아니고요. 이 각로라는 건 어떤 벼슬 이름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이 각은 우리가 보통 내각을 이야기할 때 각이라고 보시면 좋고요. 로라는 것은 그 안에서의 어떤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는 걸로 상당한 고위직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무관의 무인성의 사주가 이게 높은 관직까지 올라갔다는 것에 전 처음에 이 자평진전 이 사주를 보고 그럴 수가 있나? 라고 좀 의문이 들었던 사주입니다. 물론 그 뒤로 저는 사주를 좀 제대로 보기 위해서 좀 나름 많은 노력을 좀 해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당연히 지금은 어떤 사주의 특정 오행이 없더라도 사주가 모양을 잘 갖추고만 있다고 하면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당연하게 넘어가는 부분이지만, 만약에 사주를 처음 공부하거나 잘못된 사주 상담을 계속 받아오신 분들은 본인 사중에 특정 오행이 없는 것에 좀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거나 의식하는 경우들을 좀 많이 봐왔습니다. 자, 그래서 사주 내에 뭐 재성이 없으면 뭐 돈과 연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게 가장 대표적인 거고요. 사주 내에 관이 없으면 뭐 관직과 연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공무원 쪽은 아예 생각도 안 한다거나, 좀 심한 경우로 이게 옮겨져 가는 게 어떤 경우냐면 출산태기를 할 때 억지로 오행을 다 끌어다가 모아서 사주가 모양이 아주 형편없이 되는 경우를 사실 너무 많이 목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보셔야 할 것은 사주의 좋고 나쁨은 기본적으로 특정한 오행이 있고 없고가 아니라 사주가 일간과 용신을 중심으로 모양을 바로 잡았는지를 꼭 보셔야 합니다. 물론 특정 오행이 없고 운에서 만나지도 못한다면 우리가 이제 사람의 성정이라고 하죠. 즉 성격적인 부분에서는 영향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한편으로 성격이 만약에 문제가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알다시피 성격이 나빠서 성공을 무조건 못하는 건 아니고요. 성격이 좋다고 해서 또 반대로 무조건 성공하는 건 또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주가 모양이 좋지 않았다면 운에서 모양이 바로 잡혔을 때 사람이 발전하고 그때 부귀를 얻을 수 있는 게 사주를 보는 기본적인 방법이라고 좀 우선 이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특정 오행이 없더라도 사주 모양이 바로 잡았다라는 건 무엇일까요? 자, 이 사주를 좀 예시로 볼 텐데, 자, 이 사주는 지금 신월무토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식신격입니다. 자, 식신은 일간이 생하는 기운으로 정관만큼은 아니지만 식복이 있고 뭐 덕을 갖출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기신에 포함이 됩니다. 자, 그러나 식신은 그 식신 자체만으로 귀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해서 식신이 살을 만난다면 명예를 갖출 수 있고, 자, 식신이 재를 만나면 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 사주는 지금 천간지지 우리가 모두 흔히 말하는 식신이 재를 생하는 사주로 바뀌었습니다. 특히나 좋은 게 지지를 보시면은요, 이렇게 식신이 일지 재를 만나서 신자진 반합해서 식신이 이렇게 재성으로 바뀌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대운 초년부터 들어오는 이렇게 인수가 들어오더라도 우리가 식신은 인수를 만나면 문제가 되는 건데, 재의 보호를 받아서 오히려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 재를 만난 게 상당히 좋다고 보셔야 합니다. 천간은 어떤가요? 월지 지금 보시면 신중에서 투출한 경금과 모두 투출한 사주인데요. 겁재가 지금 이렇게 재를 극하는 것처럼 바로 보이지만 이 사주 천간의 식신이 왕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천간은 완벽하게 이 재가 다치거나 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패격의 사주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된 경우에 만약에 운에서 초년부터 이 식신을 제어하는 병정화가 오히려 떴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이 식신 자체가 힘을 쓰기 어려운 것도 있고요. 자연스럽게 있는 이 겁재가 재를 맘 놓고 때릴 수 있는 것도 불리하죠. 가장 불리하려면 운에서 정관이 떠서 이 식신을 아예 제거해버리면 사주천간의 모양이 완전히 어렵게 되는 거죠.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이 사주는 사주 초년부터 들어오는 대운도 천간 지지가 모두 문제가 없는 사주를 보시는 게 맞습니다. 즉, 이 사주는 용신 식신을 중심으로 사주가 유정하게 짜여있고요. 운에서도 그렇게 큰 패를 만들어내지 않았기 때문에 나름 본인의 자리에서 이름을 날릴 수 있는 조건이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이 사주를 가지고 있더라도 태어난 부모나 중년의 배우자에 의해서 인생의 어떤 각도라는 건 약간의 변수가 있음을 인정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특정한 오행이 사주가 없어서 중화가 되지 않더라도 사주가 모양을 잘 갖추었는지를 보는 게 우선이고 그 뒤에 중화를 따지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르면 제대로 사주를 볼 수가 없게 되는데 하나 케이스를 좀 더 보도록 하죠. 이 사주는 제가 최근에 상담한 미국에 사시는 여성분의 사주입니다. 현재는 이제 미국 항공기를 만드는 회사에서 품질 관련 업무를 보시고 계시는데 이분이 저에게 이제 궁금했던 내용을 말씀하셨던 게 사주를 보시면 지금 보시면 토기가 엄청 왕한 사주죠. 그리고 사주 내에 보시면 딱 안 보이는 게 수기가 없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지금 나이가 이제 곧 35세로 되게 되면 임인대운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게 천간에 인수가 수기가 들어오는 거는 어떻게 봐야 하는지가 좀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분께서는 이제 과거부터 사주를 봤을 때 이제 수기가 한 점도 없기 때문에 운에서 수기가 들어오면 좋을 것 같다고 계속 생각을 하셨는데 어떻게 이제 우연히 이분께서 제 유튜브 강의를 한번 보시고 아, 그게 좀 아닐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하셨다던데 상당히 발생할 수 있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사주는 수기가 들어오는 게 어떻게 보이시나요? 사실 이것의 답을 이야기하려면 우선 사주 모양이 어떤지를 좀 봐야 하고요. 자, 그리고 천간과 지지를 좀 나눠서도 이걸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자, 그러면 뭐 사주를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 술월 을목 정재격 사주입니다. 재는 이제 아무래도 기신이기 때문에 재는 이렇게 재를 거듭해서 만나도 좋습니다. 자, 그러나 이 사주를 보시면 사주 지지가 모두 우리가 흔히 말하는 토기로만 이루어진 사주인데요. 사주 내에서 재가 왕하면 우리가 부할 수도 있고 성향적으로 사람이 꼼꼼하고 현실적이고 어떤 일에 대한 적응력도 좋지만 이렇게 토기로만 재가 왕하게 이루어져 있으면 아쉬운 부분도 물론 있습니다. 물론 이 재가 왕하긴 하지만 이 지지를 보호해주는 식상이 없는 것도 좀 아쉽고요. 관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운에서 비겁이 들어올 때 아무래도 이 지지가 전부 다 좀 깨질 수 있는 조건이 있고요. 재가 이렇게 왕한 중에는 일간의 뿌리가 있었는데 일간의 뿌리도 다소 약하게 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운에서 일간을 돕는 인묘진 목방이 들어왔을 때 일간이 왕해져서 우리가 흔히 말해서 재성을 좀 쓸 수 있다고는 하지만 식상이 없기 때문에 재가 좀 깨지는 것도 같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사주는 또 지지를 보시면 특이한 게 이렇게 축술미 반형 삼형 같은 것들을 또 어떻게 봐야 할지 생각해 봐야 하는데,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형이라고 하는 거는 형벌할 때 형자를 쓰기 때문에 삼형을 좀 무서워합니다. 보통 이렇게 사주 내에 삼형이 만들어져 있는 경우는요, 운에서 다시 삼형이 될 때 이것이 좀 좋게 된 건지 나쁘게 되는지를 따지는 게 좀 더 정확합니다. 사주 내에 이렇게 삼형살이 완성되어 있는 경우는요, 과거부터 내려온 책을 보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좀 총명하고 사회에 좀 두각을 내고 성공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 100%는 아니지만 저도 상당히 공감을 합니다. 그러니까 가령 인사신 삼형 같은 생지의 조합으로 되어 있는 형으로만 지지의 기운이 되어 있는 경우는 우리가 흔히 말해서 칠살처럼 좀 예리함을 갖춘 경우들이 많고요. 축술미 삼형처럼 이렇게 고지, 묘고지로 되어 있는 형들은 보통 특성이 모든 걸 좀 흡수하는 형태의 좀 모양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습득력이 좋거나 기술 계통에서 좀 꼼꼼함으로 좀 두각을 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로 이 명주분도 본인의 말을 빌리면 잡기술이 좀 능하고 배우는 것이 매우 빠른 편이라고 하는데 상당히 그럴 수 있다라고 공감을 합니다. 자, 그러나 지금 현재 대운이 이분이 신축 대운이거든요. 자, 이렇게 천간에 이 사주는 편관이 들어오면 안 되는 사주인데 편관이 뜬 중에 지지에서 이렇게 축술미 삼형이 발생된다면 사주 내에 이미 축술미가 있지만 운에 의해서 다시 한번 축술미 삼형이 발생된 거죠. 그렇다는 건 보통 우리가 돈으로 인한 난제일 수도 있고요. 혹은 부친으로 인한, 혹은 내가 목표하는 바로 인해서 여러 가지를 좀 조절하면서 가야 하는 일이 생기므로 운에 의해서 이렇게 형이 다시 이런 경우는 조합이 되는지를 항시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자, 사주 천간을 한번 보도록 하죠. 이 사주는 지금 월지 술토에서 투출한 원령이 모두 투출한 기운 상태입니다. 이렇게 월간에서 무토 정재도 올라왔고요. 그리고 식신도 떴고 칠살도 모두 올라왔는데 이런 경우를 우리가 용신을 겸해서 쓰기 때문에 겸격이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천간의 모양이 결국 유정한지 무정한지를 보는 게 결국 관건입니다. 자, 이 사주는 천간의 글자가 위치가 좀만 바뀌었더라도 모양이 좀 더 좋았을 겁니다. 여기 있는 무토와 정화가 위치가 바뀐다면 이 정화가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 식신이 살을 제거하고요. 무토가 일로 갔다면 여기 있는 정화가 재를 생하기 때문에 흔히 편관을 제거했기 때문에 내가 가진 재주로 공을 세울 수 있고 시간에 있는 재를 생하기 때문에 부할 수 있는 사주가 되는데 이 사주는 지금 공교롭게 식신이 재를 생하고 재가 칠살을 생하기 때문에 내가 보통 공부하거나 연구한 것들로 부를 취할 수 있으나 이 재로 인해서 결국에는 살이 살아나기 때문에 남편 문제나 직업적인 문제 혹은 건강적인 문제를 운이 나쁠 때 더 드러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물론 거리가 있다 하더라도 천간의 기운은 모두 통하기 때문에 이 식신이 살을 제거할 수 있지만 거리가 멀고 이 통관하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 재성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재가 크게 문제가 되고 있다는 걸 좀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자, 사주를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지지에서 재가 왕하고 일간의 뿌리가 약한 중에 천간에도 일간을 돕는 기운이 없고 편관이 살아나기 때문에 대운을 보자면 전체적으로 일간을 돕는 해자축, 지지로 인수가 가는 건 좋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이 지지에서 들어오는 수기는 아무래도 좀 좋게 보셔야 하는데요. 근데 여기서 헷갈릴 수 있는 게 오히려 제가 인수를 극해서 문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데, 물론 제가 인수를 극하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육친적으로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는 있지만 용신이 재성일 때 인성을 만난다면 오히려 이렇게 일간이 약한 경우에 운에서 들어오는 인수는 오히려 부모덕이나 학문덕을 볼 수 있는 걸로 보셔야 합니다. 자, 그러나 문제가 되는 게 초년 천간부터 들어오는 이 재나 관살은 모두 문제가 됩니다. 자, 그 이유는 천간에 있는 이 살이 이미 살아나고 있는 중인데 운에서 관살이 다시 뜬다면 천간에 있는 관살이 혼잡되거나 살이 왕해지는데, 특히나 지금 같은 신축대운 같은 경우는 지지에서 축술 및 사명 같은 경우도 같이 발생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사람 자체는 좀 예리해지고 일 자체는 매우 꼼꼼하게 처리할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건강 문제나 남자 문제 혹은 지지의 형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가 상당히 직접 나서서 처리하거나 조율할 문제들이 많다고 봐야 합니다. 물론 내년이나 내후년처럼 세운에서 만약에 이런 중이더라도 운에서 병정화가 뜨게 된다면 이 살을 제거하기가 쉽기 때문에 오히려 어느 정도의 문제는 해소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이런 경우에 세운에서 다시 관살이 뜨거나 재가 뜬다라는 건 상당히 문제가 있다는 걸 금방 눈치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분께서 궁금해하셨고 곧 바뀌는 요 임인대운은 어떻게 봐야 하냐는 건데, 크게 봤을 때 앞으로 바뀌는 20년간 들어오는 이 임수 계수는 사주는 없는 수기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궁금할 수 있는 내용이죠. 결론을 말씀드리면 천간에 임수가 뜨는 것은 문제가 있는 거고요. 계수가 뜨는 거는 좋게 봐야 합니다. 자, 같은 수기인데 왜 임수는 불리하고 계수는 유리하게 작동하냐는 건데, 자, 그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주는 무작정 없는 기운이 들어와서 중화가 되는가가 관건이 아니라 결국 사주가 모양을 바로 잡느냐, 이것이 우선은 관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임인대운부터 보자면 대운 천간에서 이렇게 임수가 뜨게 되면 이 천간에서 살을 제거하고 있는 이 식신을 그나마 이것마저 제거를 하면서 들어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 재가 살을 맘 놓고 생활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임수가 칠살을 식신으로부터 아예 보호한 꼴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는 건 인이 문제가 된다라는 거는요, 이 명주분이 나이가 어린 분은 아니더라도 부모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거나 혹은 직업적인 부분에서 새로운 계약이 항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세운에서도 이 대운의 천간에 있는 임수에 의해 발생된 문제를 해소하지 못한다면 당연히 조심해야 하는 시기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천간의 임수에 비해서 계수는 왜 좋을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사주는 지금 칠살을 본 중에 식신과 재를 모두 만난 사주입니다. 그래서 공교롭게 이 칠살이 지금 계속 살아나고 있는 사주인데요. 운에서 계수가 뜨게 되면은 이 천간의 재를 아예 합해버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우선 아무래도 투출한 내 재가 용신이 인에게 묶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이나 목표한 것들이 문서에 의해서 좀 지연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재가 없기 때문에 이 식신이 살을 맘 놓고 제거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계수는 아무래도 임수에 비해서 상당히 불리하게 들어온 겁니다. 즉 정리해보면 이 사주는 사주 내에서 수기가 약하기 때문에 수기가 들어오면 좋을 것 같지만 천간과 지지의 상황이 좀 다르고요. 천간도 임수냐 계수에 따라서 기운이 바뀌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앞에서 말한 것처럼 무작정 사주에 없는 기운이나 혹은 약한 기운이 들어와서 좋다거나 혹은 너무 왕한 기운을 제압해서 중화를 맞춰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무조건은 아니라는 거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양 철학에서 중화라는 부분은 특히 중요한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사주에서도 뭐 앞에 얘기한 것처럼 건강이나 성격을 논할 때 이 중화라는 부분이 중요하게 이야기를 하는 건 맞지만, 사주가 결국 이야기하고자 하는 부귀를 논하기 위해서는 사주가 모양을 제대로 갖추었는가를 따져야 하는데, 이 부분에서 특정 오행이 없는 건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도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분은 제가 사주를 보는 방법이 굉장히 특이하다고 간혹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지금 사주를 보는 방법은 제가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요. 앞에 예시 본 것처럼 이미 과거부터 내려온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명리학을 공부함에 있어서 역사를 조금이라도 공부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의 차이를 저희 제자분들에게는 항시 말씀을 드리는데요. 꼭 역사까지는 아니더라도 각 시대별로 어떻게 이론이 전개되어 왔는지를 체크해보는 건 상당히 중요한 이유가, 명리학은 어디까지나 학문, 즉 이치가 있기 때문에 그 이치가 어떻게 변화되었고 어떤 것이 주로 인정받고 무엇이 개별의 논리나 주장으로 우리가 참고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거를 공부하지 못한다면요. 사실 아무리 공부를 오래 해도 이도저도 아닌 결론에 항시 돼서 사주풀이가 아예 엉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죠. 사교쌤은 항시 사주를 제대로 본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과 계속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제대로 된 실전 사주풀이 강의가 필요하시거나 정확한 사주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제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의 사교적인 구독과 댓글은 항시 힘이 됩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